클래식과 앤틱을 베이스로 하는 헤어 액세서리 디자이너 브랜드 멜라비앙카의 대표 겸 디자이너 정지연입니다. 이탈리아에서 패션 학교를 나오면서 클래식한 거에 되게 많이 젖어들었어요. 그거를 그대로 담아서 만든 게 저희 브랜드라고 보시면 되고, 보통 클래식과 앤틱은 유행을 타지 않아요. 트렌드를 반영하기보다는 클래식한 아름다움에서 오는 그런 것들을 디자인하였다고 보시면 되고요. 오래 유행을 타지 않고 아름답게 쓸 수 있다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멜라비앙카를 런칭한 거는 이 년 정도 됐고요. 멜라비앙카를 제대로 디자인해서 고객님들한테 더 열심히 보여주자, 다양한 고객님들을 만나기 위해서 여러 유통업체들, 예를 들면 큰 백화점들이나 영업하는 부분이 디자이너로서는 좀 어렵긴 했어요. 그러니까 저희는 예쁜 걸 만들 줄 알지만 유통이라든지 저희 제품을 보여주기에는 마케팅이나 여러 가지가 필요한데, 저희가 판매를 하거나 고객님을 만나는 데 있어서 좀 많이 힘든 부분이었고, 그런 것들을 채우기 위해서 서울경제진흥원이라던가 신진 디자이너들을 도와주는 그런 부분이라던가 그런 거를 많이 통해서 많이 배우기도 했고, 저희 브랜드를 소개하는 브랜드 영상이라던가 그런 게 되게 필요했는데 너무 가격대가 있기도 하고 어느 정도 찍기에는 제가 마음에도 들지 않았는데, SBA 쪽에서 저희 영상 만드는 걸 도와주셔서 홍보할 때나 아니면 백화점 영업할 때나 해외 수출 판로 개척할 때도 정말 유용하게 잘 쓰고 있어요. 그래서 서울콘 같은 경우는 콘서트도 하면서 많은 인플루언서들이 오기 때문에 저희 같이 좀 신진 디자이너 같은 경우는 마케팅에 아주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기도 하고, 막상 저희 제품을 보였을 때 이 인플루언서들과 저희 브랜드 간의 화학작용이 어떻게 되는지 되게 궁금했어요. 저희 제품들이 인플루언서를 만났을 때 어떠한 느낌으로 고객들에게 다가가는지 그런 부분을 되게 알고 싶어서 참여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. 전에는 인플루언서 만나는 부분을 저희가 그렇게 적극적으로 하지는 않았어요. 인플루언서들을 만나면서 다양하게 우리가 앞으로는 더 많이 노출할 수 있는 부분이 생기기도 하고, 그런 방향을 조금 더 마케팅에서 다르게 잡아야겠다는 그런 부분도 알게 되었고, 인플루언서 마케팅 자체가 사실은 비용도 만만치 않거든요. 서울콘 통해서 다양한 인플루언서들 만나게 되면서 타겟을 더 다양하게 해봐야겠다, 이제 그런 걸 좀 배우긴 했습니다. 다음에 만약에 서울콘을 다시 진행한다 그러면 저는 꼭 참여할 거예요. 정부에서 지원하는 부분도 있지만 다양한 인플루언서들이 세계에서 오잖아요. 우리 브랜드를 잘 알릴 수 있고, 우리 브랜드뿐만 아니라 한국의 브랜드를 잘 알릴 수 있는, 세계에 알릴 수 있는 되게 좋은 찬스라고 생각해요. 이번에는 이제 인플루언서 위주였다면 정말 한국을 방문하는 방문객이라던가 여행객이라든지 또 한국 분들이 그냥 다양하게 좀 더 쉽게 찾아올 수 있는 그런 행사가 됐으면 좋겠고요. 소울박스를 통해서 광고를 하기도 했는데 그런 브랜드들이 콜라보를 서로 브랜드끼리 한다면 좀 더 시너지 효과가 있지 않을까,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생각해 보았습니다. 만약에 한다, 그럼 저는 무조건 꼭 참여할 겁니다. 사실 여자라면 누구나 아름다움을 꿈꾸고 생각하는데요. 그 꿈 안에 항상 멜라비앙카가 있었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그 꿈을 응원할 수 있고 그 꿈을 위해서 공부할 수 있는 친구들을 도와주고, 그래서 모든 여자들이 아름다움을 멜라비앙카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